직장 내 괴롭힘은 한국에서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으며 이를 위반한 경우에는 가해자와 사업주 둘 다 여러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명심하고 태움을 당하고 있지만 말고 태우는 사람과 상황에서 벗어나세요. 첫 번째, 상급자에게 알리기. 무작정 준비 없이 찾아가게 되면 뒷담화, 이간질로 오인될 수 있으니 팩트 위주의 상황 시나리오를 준비하시고 가능하다면 뒷받침될 수 있는 근거자료도 모으세요. 두 번째, 인격모독, 불합리한 지적과 같은 언행을 들으면 주눅들거나 참지 마시고 상대방에게 주의해달라고 정확하게 의사를 전달하세요. 태움도 상대방 반응을 보면서 무게가 달라집니다. 세 번째, 태움은 초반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느낌이 들면 주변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황에 대해 객관적으로 알리고 조언을 얻으세요. 네 번째, 지속되는 경우 증거 수집을 하세요. 나 혼자가 아니라 같은 상황에 동료가 있다면 같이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꿀 수 없는 것과 바꿀 수 있는 것. 바꿀 수 없는 것은 태우는 사람과 내가 근무하는 병원, 바꿀 수 있는 것은 퇴사, 신고, 그리고 나의 대처입니다. 최악의 경우에도 방법은 있으니 두려워만 할 일은 아닙니다. 건강한 병원 문화를 만들어가는 병원언니. 더 많은 정보는 유튜브 병원언니TV와 함께하세요.